처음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인다. 문자는 여전히 오고 대화는 여전해 보인다. 하지만 그 안에 뭔가 미묘하게 달라진 공기가 흐른다. 마치 똑같은 노래를 듣는데 어느 순간 가사가 다르게 들리는 것처럼 말이다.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다. 그가 점점 너에게서 정서적인 거리를 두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그의 말투가 달라진다. 예전엔 사소한 일에도 웃어주던 사람이 이제는 무심하게 대답한다. 그래. 그래서 뭐. 그 짧은 반응 속에는 더 이상 관심이 없다. 그건 정서의 철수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애착 붕괴 단계라고 부른다. 정서적 유대가 느슨해지며 사람은 본능적으로 에너지를 다른 대상으로 돌린다. 너는 아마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을 것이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그냥 요즘 바빠서 그런가? 그 자책은 패턴의 일부다. 상대가 거리를 둘수록 너는 더 가까워지려 한다. 그건 생존 본능이다. 사람은 감정적 공백이 생기면 즉시 채우려 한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그 공백이 이미 너를 위한 자리가 아니라는 것이다. 그가 보낸 신호는 명확하다. 대화의 주제가 달라지고 함께 보낸 시간의 질이 다르다. 이전엔 그의 눈이 너를 바라봤다면 이제는 시선을 피한다. 단순한 습관이 아니다. 무의식적으로 마음이 다른 방향을 향하고 있다는 증거다. 신체 언어는 정직하다. 입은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시선은 그렇지 않다. 이 단계에서 대부분은 현실을 부정한다. 그럴 리 없어. 잠깐의 위기야. 하지만 진짜 위기는 그런 합리화에서 시작된다. 정서적 거리감이 생길수록 그는 더 선명하게 다른 세계로 발을 들인다. 새로움과 비교의 세계다. 너와 함께할 때는 무던함을 느끼고 다른 사람과 있을 때는 생동감을 느낀다. 그건 남녀 모두에게 일어나는 심리적 전이, 즉 자극 대체 본능이다. 그 본능은 잔인하다. 익숙함을 안정으로 느끼던 관계가 어느 순간 지루함으로 해석된다. 그렇게 그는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을 통해 자기를 새로이 확인하려 한다. 나도 여전히 매력적이야 라는 자기 확신을 얻기 위해 그는 새로운 대상에게 에너지를 쏟는다. 그 순간 너는 더 이상 중심 무대에 있지 않다. 이때 너는 달라지려 한다. 옷을 더 신경 쓰고 말을 조심하고 더 부드럽게 굴어본다. 하지만 그는 오히려 더 식어간다. 이유는 간단하다. 그가 잃은 건 너의 모습이 아니라 그가 느끼던 감정의 자극이다. 너의 변화는 그 자극을 되살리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 감정은 이미 다른 곳에 닻을 내렸기 때문이다. 정서적 투자에는 방향이 있다. 그가 너에게서 철수하면 너는 그 빈자리를 더 강하게 느끼게 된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네가 잘못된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다. 심리적 거리두기는 종종 은밀하고 점진적으로 일어난다. 그가 너에게 덜 말을 걸기 시작할 때 이미 마음은 다른 곳에서 사건을 만들고 있다. 연락을 늦추는 것도 감정을 숨기는 것도 모두 내부 조율의 과정이다. 그는 현실 속의 너와 마음속의 새로운 대상을 비교하며 스스로의 감정을 정당화한다. 이건 단순한 식은 사랑이 아니다. 교체의 전조다. 그 전조에는 특정한 패턴이 있다. 그는 갑자기 너의 단점을 언급하기 시작한다. 이전엔 귀엽다고 하던 버릇을 이제는 성가시다고 말한다. 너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사소한 일에도 짜증을 낸다. 이것은 자신의 죄책감을 줄이기 위한 무의식적 방어다. 내 탓이니까 멀어지는 건 당연해 라는 자기 합리화. 그 순간부터 관계는 단방향으로 기울어진다. 너는 이 변화 앞에서 둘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 애써 눈 감거나 진실을 직면하거나. 하지만 대부분은 눈을 감는다. 왜냐하면 직면한다는 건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이다. 내 옆에 사람이 이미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다는 건 감정적 배신 그 이상이다. 그건 존재의 거부처럼 느껴진다. 그러나 그 불편한 진실은 멈출 기회이기도 하다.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봐라. 지금 그가 너에게 주는 감정이 평안함인가 아니면 불안함인가? 마음이 다른 곳에 꽂힌 사람은 의도치 않게 그 신호를 흘린다. 늦은 답장, 피상적인 대화, 무심한 표정 속에 이미 진실은 드러나 있다. 그걸 보지 않으려는 건 네가 아니라 너의 두려움이다. 정서적 거리두기는 관계의 가장 조용한 파멸이다. 폭발적인 싸움보다 더 무섭다. 그건 침묵 속에서 진행되기 때문이다. 말을 하지 않아도 이미 모든 말이 끝났다. 그가 침묵할수록 너는 더 큰 소음을 머릿속에 만든다. 왜? 라는 질문만 반복하고 스스로를 파괴한다. 하지만 그 고요 속에서 깨달아야 할 한 가지가 있다. 네가 변한 게 아니다. 단지 그는 다른 방향으로 걸어갔을 뿐이다. 이 시점에서 너는 그를 붙잡고 싶은 충동을 느낄 것이다. 하지만 붙잡는 행동은 오히려 그를 더 멀어지게 한다. 왜냐하면 관계는 에너지의 균형으로 유지되기 때문이다. 한쪽이 절박해질수록 다른 한쪽은 더 여유를 갖는다. 그 불균형은 힘의 역전이다. 그리고 그 시점부터 상대는 무의식적으로 너를 안전하지만 매력 없는 존재로 인식하게 된다. 그래서 여기서 해야 할 일은 단순하다.
그가 멀어질 때 네 자신을 더 깊이 바라봐라. 네가 잃은 건 사람 하나가 아니라 자기 확신이다. 그 확신을 되찾지 못하면 어떤 사람과 있어도 같은 결말을 반복하게 된다. 진짜 회복은 재회가 아니라 독립에서 시작된다. 너를 다시 선택해야 한다. 그것이 진정한 시작이다. 이 이야기를 듣고 불편했다면 그건 네가 진실에 닿았다는 뜻이다. 진실은 항상 처음엔 불편하다. 하지만 그 불편함이 너를 구한다. 이제 너는 그가 아닌 너 자신을 위해 질문해야 한다. 나는 지금 어떤 관계를 만들고 있는가? 그것을 묻는 순간 이미 너는 다시 힘을 되찾기 시작한 것이다. 누군가가 너를 교체 중일 때 그건 드라마틱한 사건으로 시작되지 않는다. 폭발적인 다툼도 없고 명확한 선언도 없다. 오히려 모든 게 조용히 자연스레 흘러가는 듯 보인다. 하지만 그 아래에는 복잡한 심리적 패턴이 실제로 작동하고 있다. 너는 단지 그 흐름을 눈치채지 못할 뿐이다. 그 시작은 비교다. 그는 더 이상 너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기준으로 느끼기 시작한다. 이전에는 너의 단점조차도 사랑스럽다고 말하던 그가 이제는 다른 사람은 이런 점이 다르던데 라고 언급한다. 그건 단순한 관찰이 아니다. 정서적 이탈 신호다. 자신의 의식 속에서 너를 점점 덜 특별한 존재로 밀어내는 과정이다. 이 패턴을 나는 반복적 비교 메커니즘이라 부른다. 사람의 뇌는 익숙함에 적응하고 새로움에 중독된다. 상대는 너를 소중히 여기던 감정을 잃은 게 아니라 익숙함을 당연함으로 착각하기 시작한 것이다. 그런 착각은 빠르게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린다. 왜냐하면 새로운 자극이 들어올 때 뇌는 자연스럽게 기존의 유대를 평가절하하기 때문이다. 너는 변하지 않았다. 단지 그가 새로운 기준을 찾기 시작했을 뿐이다. 그는 새로 알게 된 사람에게서 신선함을 느끼고 그 감정을 진짜의 연결이라 착각한다. 하지만 그건 화학적 현상에 가깝다. 도파민의 일시적 폭발, 이른바 대체의 착각이다. 뇌는 익숙한 관계보다 새로운 자극을 더 강렬하게 기억하기 때문이다. 문제는 그가 그 새로움을 지속 가능한 관계로 혼동한다는 것이다. 그는 비교를 반복하며 너에게서 불만족을 확대한다. 그리고 그 불만족을 정당화하기 위해 미묘하게 너를 비난하기 시작한다. 요즘은 왜 이렇게 예전 같지 않아? 너는 늘 부정적으로 말해. 라는 말이 잦아진다면 이미 늦었다. 그건 감정의 교체가 진행 중이라는 명백한 신호다. 이 패턴의 두 번째 축은 감정적 조건부 보상이다. 그는 일정한 강약으로 애정을 주고 그만큼을 거두는 식으로 너를 통제하기 시작한다.
잘해달라고 부탁하지 않아도 너는 점점 그의 눈치를 본다. 왜냐하면 그가 관심을 보일 때 그것이 너무 희귀하기 때문이다. 그간의 무관심 후에 주어진 작은 애정은 보상처럼 느껴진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간헐적 강화라고 부른다. 가장 강력한 중독 시스템이다. 언제 사랑을 받을지 모르는 불확실성 때문에 너는 오히려 그 사람에게 더 집착하게 된다. 이는 카지노 시스템과 같다. 몇 번의 실패 후 소소한 이익을 얻으면 그 희열이 곱절로 커진다. 그리고 너는 그렇게 조건화된다. 이번에는 다를 거야 라는 희망으로 스스로를 세뇌한다. 그는 이 패턴을 의식하지 못할 수도 있다. 하지만 본능은 안다. 사랑의 줄다리기에서 주도권을 잡으려면 자주 주는 것보다 간헐적으로 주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그 순간부터 너는 더 이상 관계의 주체가 아니다. 그는 조종자가 되고 너는 반응하는 존재로 전락한다. 그리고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감정의 훈련이 된다. 이 판을 정확히 본 사람만이 탈출할 수 있다. 대부분은 이 또한 사랑의 한 형태라며 버틴다. 하지만 사랑은 너를 초조하게 만들어선 안 된다. 불안과 긴장은 유대가 아니라 의존의 증거다. 이 패턴 안에 오래 머무르면 너는 결국 자기 확신을 완전히 잃는다. 그때부터는 그가 너를 떠나지 않아도 이미 너는 무너진다. 이런 교체의 패턴은 관계 속에서 반복된다. 한번 권력 불균형이 생기면 그건 쉽게 되돌릴 수 없다. 상대가 너에게 줄 수 있는 애정의 양은 줄어들고 너는 그것을 채우려 애쓰지만 결코 만족할 수 없다. 왜냐하면 그 게임의 규칙은 이미 바뀌었기 때문이다. 그는 더 이상 동등한 파트너가 아니라 네 감정의 관리자다. 이 단계에서는 그가 다른 사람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지 않아도 상관없다. 이미 마음의 에너지가 너에게서 다른 곳으로 옮겨갔기 때문이다. 너와 SNS에서 대화하면서 다른 사람의 게시물에 반응하고 너와 통화하며 동시에 누군가의 사진을 바라본다. 그의 감정은 분산되어 있다. 이것이 바로 정서적 교체의 본질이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다. 그는 너를 왜 완전히 떠나지 않을까? 이유는 하나다. 아직 완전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다. 새로운 사람에게서 느끼는 짜릿함이 진짜인지 또는 단지 자극인지 그 자신도 모른다. 그래서 그는 너를 완전히 놓지 못하고 안전망으로 남겨둔다. 이것이 바로 보류된 교체의 단계다.
이 시점에서 네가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행동은 단절이다. 절망 속에서 그를 설득하려는 것은 불에 기름을 붓는 일이다. 그는 그 절박함을 보고 더 확신한다. 그래, 이제 나는 우위에 있다. 하지만 네가 침묵하고 물러서는 순간 그는 균형을 잃는다. 그제야 그는 자신이 통제하던 감정의 무게를 실감한다. 교체의 패턴은 잔혹하지만 그만큼 투명하다. 눈을 뜨면 다 보인다. 문제는 대부분이 그걸 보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실망보다 모르는 편이 덜 아프다고 믿지만 진실은 항상 그 반대다. 무지의 위로는 잠시뿐이고 그 대가로 자유를 잃는다. 너는 선택해야 한다. 고통스러운 진실을 보거나 달콤한 환상에 머무르거나. 진짜 사랑은 비교의 결과가 아니다. 그것은 깊이와 시간으로 쌓이는 신뢰의 산물이다. 누군가가 너를 교체하려 한다면 그건 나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공허함이다. 그러나 그 공허함을 네 책임으로 짊어지면 네 삶은 무너진다. 너는 상대가 아닌 스스로의 기준으로 다시 세워야 한다. 그리고 한 문장만 기억해라. 넌 대체될 수 없다. 네가 잃은 건 사랑이 아니라 잘못된 확신이었다. 진실을 본다는 건 언제나 고통스럽다. 하지만 그 고통은 네가 다시 자신을 되찾는 첫 단계다. 사랑이 식고 관계가 무너질 때 사람들은 흔히 자신에게 묻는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하지만 대부분의 진실은 네가 잘못한 게 아니라 상대가 더 이상 성숙한 감정을 유지할 능력을 잃었다는 데 있다. 진실을 마주한다는 건 상대의 행동을 분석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너의 기준을 세우는 일이다. 그가 떠난다는 건 단순히 한 사람이 다른 곳으로 걸어간다는 의미가 아니다. 그것은 네가 누구인지, 어디에서 멈추어야 하는지를 배우는 과정이다. 진짜 용기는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는 데서 시작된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한다. 끝내 떠난 사람을 붙잡으면 무언가 회복될 거라고 믿는다. 그러나 그 행위는 오히려 너의 가치를 더 깎아내린다. 왜냐하면 집착은 결핍의 다른 이름이기 때문이다. 결핍으로 움직이는 사랑은 절대로 건강하지 않다. 사랑은 주는 에너지고 절박함은 빼앗기는 에너지다. 너는 한때 그를 통해 자신을 확인했다. 그의 시선, 그의 말, 그의 반응 하나하나가 네 자존감을 정의하던 시절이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시선이 사라졌을 때 너는 함께 사라진 듯 느낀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다.
사라진 건 그가 아니라 네 안에 있던 타인의 인정에 의존한 자아다. 이제는 그 껍데기를 벗어야 할 때다. 감정적 교체의 뒤에는 무의식적인 권력의 이동이 있다. 그가 떠났을 때 가장 아픈 이유는 단지 사랑을 잃어서가 아니다. 통제권을 잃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이 아니라 통제를 되찾고 싶어 한다. 하지만 진짜의 회복은 통제가 아니라 자유에서 온다. 그 자유는 내게 집중하는 힘으로부터 시작된다. 이제는 그의 행동이 아니라 너의 반응을 봐야 한다. 그는 연락하지 않는다. 그럼 너는 어떻게 반응하는가? 기다림인가? 체념인가? 혹은 자기 보호인가? 진정한 변화는 외부 자극에 흔들리지 않는 법을 배우는 데 있다. 네 감정은 그의 태도에 종속되지 않는다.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네가 다시 중심으로 돌아온다. 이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개념이 있다. 그것이 바로 내면의 경계 복원이다. 경계가 무너질 때 사람은 타인의 감정에 잠식된다. 그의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 하루가 흔들리고 스스로의 기준을 잃는다. 경계를 세운다는 건 차갑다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너의 감정을 지킬 공간을 만든다는 의미다. 그 공간을 지키지 못한 사람은 항상 타인의 판단 속에서 살게 된다. 네가 행복함을 느끼는 기준이 상대의 태도에 달려 있다면 이미 내 인생의 주도권은 사라진 것이다. 사랑에서 가장 위험한 중독은 상호 감정이 아니라 감정 의존이다. 상대가 웃으면 기쁘고 무심하면 불안한 상태. 그것은 사랑의 형태를 한 구속이다. 여기서 나는 단호히 말하고 싶다. 떠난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떠나지 못한 자신을 이해하라. 네가 머물러 있는 이유는 미련 때문이 아니라 과거의 자아를 지키고 싶어서다. 그 시절에 너는 사랑받던 모습이었다. 하지만 그 이미지는 이제 현실과 다르다. 너는 더 이상 그때의 너로 돌아갈 필요가 없다. 너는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계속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떠나보낼 것인가. 그 선택은 단순히 관계의 끝이 아니라 네 인생의 방향을 결정짓는다. 자유를 택하면 고통이 따른다. 그러나 그 고통은 성장의 통증이다. 반대로 붙잡으면 평온한 척할 수 있다. 하지만 그건 조금씩 스스로를 지워가는 과정이다. 용기란 감정이 사라진 상태가 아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옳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의지다. 네가 진실을 직시할 때 비로소 그 모든 두려움은 힘으로 변한다. 나는 더 이상 같은 패턴으로 살지 않겠다.
라는 선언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존재의 선언이다. 그 순간부터 너는 교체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는 사람이 된다. 이제는 관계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바꿔야 한다. 사랑은 생존의 수단이 아니라 성숙의 표현이다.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고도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짜 관계를 맺을 자격이 생긴다. 네 삶의 중심에는 항상 그나 그녀가 아니라 너 자신이 있어야 한다. 그 중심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돌아올 기준을 만들어야 한다. 그 기준은 단순하다. 나를 존중하지 않는 관계는 아무리 달콤해도 독이다. 반대로 나를 성장시키는 관계는 순간의 불편함 속에서도 진실하다. 그래서 때로는 고통이 진실의 신호일 때가 있다. 그 신호를 무시하면 결국 같은 상처를 반복하게 된다. 진실은 언제나 처음엔 날카롭지만 시간이 지나면 너를 가장 강하게 만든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문장이 있다. 존엄은 협상의 대상이 아니다. 아무리 사랑해도 그 사랑이 너의 가치를 깎아내린다면 멈춰야 한다. 떠나는 사람을 붙잡는 대신 네 안의 존엄을 지켜라. 그것이 네가 배워야 할 마지막 수업이다. 그리고 그 수업이 끝나는 순간 너는 더 이상 교체되는 존재가 아니다. 네 삶의 모든 선택은 오직 너의 손에 달려 있다.